와, 데이지 데리고 몸빵 시키고 그냥 다이브를 한다고? 너무 사기인데? <laughs> 너무 사기인데?
와, 이거 이석희님이네. 저 옛날부터 이석희님 완전 팬이었는데. 일단 저희 조합이 그 인베가 되게 강한 조합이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브라움의 카서스라 가지고 어지간하면 아직 한번 인베 싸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 뭐야. <laughs> 이건 무조건 이겼죠? 아닌가? 일단 인베 싸움은 선방 치는 쪽이 거의 이겨요.
미니언들이
이건 그냥 쉴드 찍어가지고, 왜냐하면 좀 모여있는 싸움이기 때문에 쉴드가 좋아요. 플래시? 나도 가져야지. 카서스 쪽으로 좀 끌고 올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딱콩도 하고. 쉴드 한번 더 돌면 다 땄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전히 득봤다.
아이번 개귀엽게 넣네, 딜을.
자, 일단 카사딘 상대할 때는 제일 중요한 점, 왜냐면 이거 카사딘이, 그러니까 말라인전은 엄청 쉬워요. 근데 라인전만 할 생각 할 게 아니고, 카사딘 할 때는 어차피 카사딘이 후반에 더 좋고 제가 성장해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초반에 많이 돌아다녀야 돼요. 그냥 라인 다 버려도 그냥 카서스 따라다니고 로밍 다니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야 이깁니다. 저 도란방패까지 사왔기 때문에 그냥 뭐 라인전 죽지는 않겠다는 마인드예요. 카서스가. 아, 카사딘이. 일단은 인장 스타트가 되게 좋죠. 되게 기분 좋은 출발이에요. 아이고, CS 먹기 힘들다. 숲을 찍고 나서부터 좀 편해지는데 1레벨에 다른 스킬 찍으면은 좀 먹기가 힘들어요. 카사딘 Q 뭐 맞아도 별로 안 아프니까 원래는 쉴드로 씹어줘야 되는데 뭐 도라방패 스타트 카사딘이라 괜찮습니다. 아! <laughs> 라인 밀어주고, 왜냐하면 이석희님이 지금 카정 들어간 게 보이죠? 바로 가줘야 돼요.
아이번 come on. 왼쪽으로. 아! 아, 이걸 얘.
아, 이거 아깝다, 아깝다. <clears throat> 505니까 수풀로 가려주고 쉴드 쿨 돌면은 딸 수 있거든요? 쉴드 터질 때 들어가야 돼. 아이고, 아, 아까워. 이게 또 아이번의 스킬을 팀원이 모르니까 좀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죠. 지금 아래에 싸움이 났죠? 근데 이런 거 무조건 가줘야 돼. 이게 뭔가 상대가 빼고 싸움이 안 일어날 것 같아도 일단은 가야 돼요. 왜냐면 상대가 끝까지 싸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일단 가보는 거. Q, 아, 위로 하시네. 일단 여기서 싸움이 일어나진 않았지만 일단 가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미드 가서 라인 밀도록 할게요. 이석희님 다이브 준비하는 것 같죠? 이거 라인 빠르게 밀고 가줍시다 한번. 이석희님 플레이가 되게 아이번 미드 할 때 되게 굉장히 좋은 플레이예요. 저렇게 공격적이고 좀 시도를 많이 하는 플레이. 바로 달려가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쉴드 걸고 Q 점화.
오케이. 오, 미드번 언제 온 거냐고. 괜찮은데 저거?
근데 이런 플레이를 하면서 느낀 점이 <clears throat> 약간 마구막 드는 것도 아이번한테 약간 효율이 좋고 뭔가 변수 만들기도 좋지만 미해분 이럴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상대가 라인 푸시가 좀 느린 애들일 때 미해분 되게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빠르게 밀고 봐줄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Nice top 솔킬을 다시 가가지고 똑같이 라인 밀고 받아먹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지금 상대 카사딘이 뭐 렙이 더 높지만 일단 우리 팀이 더 잘 되고 있잖아요. 제가 가가지고 요즘 메타는 미드만 잘 큰다고 될 게 아니에요. 자, 라인 밀어주고 쉴드 두 번 돌리면 원거리 미니언 어지간하면 다 클리어 돼요. 깔끔하게 먹죠. 쉴드 두 번이면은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가 이거 잡아줘야지. 패시브 써가지고 <laughs> 이런 식으로 카사딘 딱콩 잘 맞출 수 있게. 아, 카서스. 이게 잡기술이죠.
오, 야, 고수인데? 야, 저 사기 아니야? 저거 해갖고 다 따개비를 못 움직이게 하네.
이런 거 뭐 진짜 별 도움은 안 되지만 그냥 가서 딱콩 같은 거 인장 쌓아주고. 이게 보니까 제가 예전에 미드 아이번 통계를 봤거든요. 미드 아이번이 전체 미드 챔피언 중에서 CS가 꼴등이더라고요. 성장률도 꼴등이고. 근데 승률은 top 3 안에 들어요. 그러니까 미드 아이번 역할은 원래 이거예요. 약간 좀 뒷바라지한 느낌으로 해야 돼요, 미드 아이번은. 아, 상대 카사딘 bottom 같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한 명밖에 안 죽었으니까 다행이네요. 이거는 800원 나왔고 성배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침 카사딘이 잘 커가지고 성배 올리면 안 죽으니까 또 라인 클리어도 빠르고. 아직까지는 라인전 제가 이긴다. 왜냐하면 데이지가 있기 때문이죠. 카사딘 혼자서 데이지를 녹일 딜이 안 나와요. 저 챔피언의 뭐 어쩔 수 없는 한계죠. 다이브 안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약간 아쉽긴 한데 그래도 더블 킬 땄으니까 데이지 불러서 카사딘이 잘 컸지만 상관없어요. 데이지가 있기 때문이죠. 이긴다 이거예요. 뭐 안 죽는다 이거예요. 쉴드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오, 야, 카사딘을 갖고 노는데 그냥?
저 이것처럼 카사딘이 아무리 잘 커도 저한테 든든한 백이 있습니다. 쉴드로 들기도 해주는 백. 경험치도 안 뜯어먹는 좋은 백이죠.
제압되었습니다.
카사딘은 아마 못 올 것 같은데요? 라임이네요 그냥.
학살 중.
가지고 이 데이지 자연사하기 직전이거든요. 다이브 해야 돼요. 데이지 데려가가지고 쉴드 달아가지고 나이스. 이런 식으로 데이지를 이용해주는 거예요. 어차피 곧 끝날 데이지 최대한 알뜰하게 쓰는 거죠.
와, 데이지 데리고 몸빵시키고 그냥 다이브를 한다고? 너무 사기인데? <laughs> 너무 사기인데?
와, 저 슬로우가 그냥 무조건 묻어버리니까 사기라기보단 되게 재밌어 보인다.
사실 이런 플레이도 어떻게 보면은 미드 아이번이라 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정글은 정글몹도 먹어야 되고 어느 정도 동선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정글 패시브 관리도 해야 되고. 근데 미드는 그냥 가고 싶으면 가고, 각 나오면 가고, 데이지 계속 돌려가지고 상대 라이너랑 싸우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아이번 패시브를 버리고 하시냐는 말이 좀 많은데, 패시브를 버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아이번 5레벨 이후에 버프 공유하는 그 패시브는 쓰잖아요. 그것만으로 충분해요. 정글만 먹는 그 패시브? 별로 제가 봤을 때 별로 안 좋아요. 그건 약간 페널티예요. 체력이랑 마나 소모가 너무 커가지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카정에도 취약하고. 오히려 그런 걸 버리고 다른 쪽으로 장점으로 가져오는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죠. 자, 이런 거 레드도 먹어주고 얼마나 좋아요. 데이지 정찰 계속하면서 안전하게 와드도 안전하게 막고 데이지 덕분에. 아이고, 석규님이 미드의 전령을? <laughs> 이건 이쁨 받는다는 증거죠. 나이스. 이거 뭐야? 라인을 밀고, 뭐 bottom 죽었지만 뭐 제가 가서 해줄 수가 없죠. 너무 멀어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카사딘이 좀 크고 있긴 하지만 상관없어요. 카사딘만 크고 있잖아요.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시야도 먹어주고 천천히 여유롭게 약간 산책 나가듯이 농구공 터트리고 평캔 했고 레드를 먹으러 갑시다. 달달하고 다이브각 나오나? 한번 다이브 한번 해보죠. 데이지 불러서. 하지 맙시다. 하지 맙시다. Airborne nice. Airborne 2개. 50 왔으니까 한번 해볼만 하죠? 나이스. 이거 50한테 빨리 쉴드 걸 준비해야 돼요. 인장 빨리 채워야 돼. 50, 50. 나이스 인장. 이러면서 크는 거죠, 아이번은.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석희님한테 줄걸. 아, 일단 나이스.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카르마를 볼걸. 오, 겁나 세. 데이쥐.
일단 이석희님한테 제가 얼마나 옛날부터 팬이었는지 설명을 해줍시다. 제가 진짜 팬이었어가지고 옛날에 닉네임도 일석희였어요. 제 닉네임이.
영정당한 아이디랑 친추돼 있다고 하는데 그거 개삭했습니다. 이제는 없어요. 그 친구는 이제 수영장 파티 카서스로 재탄생했으니까 절 찾지 마세요. 아이번 잘하는데? 나름 챔프의 강점을 살리고 있어. 아이번 개사기인 게 바위게를 그냥 뭐라 해야 되냐, 본드 발라주는 느낌? 못 움직이게 막 캔슬해가면서 막는 게 그게 좀 사기 같은데? 사기까지 할 건 없는데 좀 재밌더라.
게임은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다른 것 같죠? 상대는 이제 압박만 당하다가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자연을 사랑하는 게 컨셉인데 아이번이, 근데 쉴드는 딜이 들어가요. <laughs> 정글몹한테 약간 모순이죠. 서로 싸워주면은 어떻게 되려나? 일단 트런들은 죽었고 카사딘은 못 땄고, 뭐 한 명만 땄으면 됐죠 뭐. 매운 거 한번 먹으러 갑시다.
얘네 픽창에서 설렜을 거 아니야. 상대팀 카서스도 나오고 아이번도 나오네. 미드 카서스인가? 아닌가? 쟤 트롤인 거 같은데? 꽁승 게이득 이러고 있었겠지? 하찮은 놈들. 그냥 우리 팀은 귀여운 미드 아이번이었다고.
이게 옛날에 아이번이 사귈 때는 이 왕 오브젝트 앞에 그 발 밑에다가 부시를 깔면 가려졌어. 부시 안으로. 뭔 말이냐면 이거 부시 한 칸에 용이랑 바론이 그 부시 안에 숨는 이런 판정이 돼갖고 밖에서 안 보였어. 그때 아이번이 좀 사기였지.
아, 이거 이번 판 되게 석희님도 잘 보여서 좋다. 끝났네?
난 필요 없으니.
나이스 GG. 고생하셨습니다.
재밌네, 미드 아이번. 스킨은 왜 이런 거 쓰냐 근데. 이런 거밖에 없나?